반짝반짝 상상나래 여덟 번째 이야기, 여름 속으로 풍덩! 친구들 안녕! 우리 오늘도 반짝반짝 상상나래에서 신나게 놀아볼까? 너희들 무슨 일이야? 선생님, 너무 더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저는 모기에 물려서 너무 가려워요. 여름은 정말 싫어요. 그래, 여름은 모기도 많고 날씨도 많이 덥지만 우리를 재미있게 해주는 놀이가 얼마나 많은데. 선생님과 함께 반짝반짝 상상나래에서 준비한 신나는 여름놀이로 더위를 잠시 잊어볼까? 반짝반짝 상상나래 친구들 모두 함께 여름 속으로 풍덩! 꾹꾹 문어 먹물 발사! 약병 안에 검정 물감을 섞은 물을 채워 문어 먹물을 만들어줘. 구멍이 뚫린 원형 용기 안에 약병을 끼우고 양면 테이프로 고정해. 용기의 뚜껑을 덮어줄까? 원형 용기 뚜껑 위에 양면 테이프로 백업 손잡이를 붙여주고 문어를 모두 만들기 전까지 물감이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약병 뚜껑은 열지 않아. 눈을 붙여 문어 얼굴을 완성해볼까? 문어 도안 위에 얼굴을 붙여주고 먹물을 쏘는 문어를 완성해봐. 활동을 할 바닥에 비닐을 깔고 그 위에 도화지를 놓아줘. 문어의 입에 있는 약병 뚜껑을 열고 백업 손잡이를 꾹꾹 누르면 문어 먹물이 발사된대. 먹물이 튈 수 있으니까 버려도 괜찮은 옷을 입는 게 좋겠지?
조심해! 상어 입속으로 쏙! 상어 도안에 이빨과 눈을 붙여줘. 원형 소쿠리에 상어를 잘 연결해서 붙여주고 물고기들에게도 눈을 붙여줘. 조심해, 바다에 소쿠리 상어가 나타나 물고기들을 모두 잡아먹는데. 물고기들아, 조심해! 상어의 입속에서 물고기를 구출해줄까? 반짝이와 아쿠아리움으로 풍덩! 파랑 비닐 위에 코팅되어 있는 바닷속 생물들을 오려서 붙여줘. 물백묵을 처음 사용할 때는 잘 안 나오니까 사용하기 전에 꾹꾹 눌러줘. 물백묵으로 내가 꾸미고 싶은 바다 생물들을 그려서 아쿠아리움을 완성해봐.
물백묵은 물티슈로 쉽게 지울 수 있어. 무지개 물고기를 꾸며줄 건데 약병에 내가 원하는 색의 물감을 물과 섞어 준비해. 비늘이 없는 물고기야. 내가 알록달록하게 물고기의 비늘을 만들어줄게. 약병 물감으로 바닷속을 헤엄치는 알록달록 무지개 물고기의 비늘을 만들어줘. 반짝반짝 상상나래에서 준비한 여름놀이 즐거웠니? 덥고 짜증나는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 신나게 놀면서 씩씩하게 이겨낼 수 있기를 바라고, 더 재미있게 놀고 싶다면 화성형 아이키움터로 놀러와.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